밖으로 나가갖고 그냥 거기서 땡땡 도는 게 더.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이 완연한 이 봄날인데요. 예, 이 이탈리아에서 이번에 한국으로 올 때는요, 이 어머님이 이 돌아가셨다는 정말로 이 황급한 이 소리에 이 정말 정신없이 이 왕복표를 구해가지고요, 이 한국에 왔죠. 예, 그때는 이 돌아갈 날짜를 기입해야 되는데 그때는 언제 이 돌아갈지를 몰라가지고 예, 그냥 임의로 이 기입해 놨는데요. 이제는 며칠 전에 이 돌아갈 날짜를 확정해 가지고요, 예, 그 날짜로 이 비행기표를 갖다가 이 예약해 놨답니다. 언제 돌아가냐고요? 그거는 비밀? <laughs> 예, 여러분, 이 긴 이 겨울이 지나가고요, 이 따뜻한 이 봄날이 온 거는 이 계절뿐만이 아닙니다. 이 이탈리아와 한국을 오가는 데 있어서도 예, 그동안 정말로 길고 긴 겨울이 지나고 봄날이 왔답니다. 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는 이탈리아와 한국을 오가는 데 있어서 그동안 많은 이 여러 가지 이 장벽들이 이 거의 없어졌습니다.
예, 이 우선은 이 각 나라를 떠나기 전에 이 요구되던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음성, 예, 소지하는 의무가 이제는 다 없어졌죠? 그리고 더 기쁜 것은, 예, 그 해외 입국자에 대한 이 자가격리가 이 없어졌다는 겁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한국에서 이탈리아에 가서도요, 이 자가격리 없이 바로 여행을 가거나 활동할 수 있고요. 이 또한 그 이탈리아에서 이 한국으로 돌아와서도 이 자가격리가 없으니까, 예, 자기가 하던 이 업무에 바로 이 복귀할 수 있게 된 거죠. 이 얼마나, 예, 기쁜 일입니까? 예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하나가 남았는데요. 예, 그것은, 예, 아직까지도 이탈리아와 한국을 오가는 이 직항이 없어졌던 것이 이 다시 복귀되지가 않았습니다. 예, 그렇지만은요, 제 예상으로는 이러한 그 장벽들이 없어졌기 때문에, 예, 그쪽 이쪽으로 이 오고 가는 이 승객들이 많이 늘어나면은 이 당연히 항공사에서도 이 직항이 이 부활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저는 기대하고 기다려 본답니다. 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예, 이 계절로도 봄날이 왔지만은 이 또한 이탈리아와 한국을 오고 감에 있어서도 이 드디어 이 봄날이 왔다는 거를 이 여러분과 같이 축하해 봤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!